안녕하세요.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 서은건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3월이 지나 어느새 4월이 되었습니다. 겨울이 완전히 끝나고 이제는 봄 냄새가 물씬 느껴지는 듯 합니다. 4월 더원책방을 시작하며 특별히 저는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요즘 안녕하신가요? 큐티를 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말씀을 적용하는가, 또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가, 또 주님께 마음을 드리기 위해 오늘 난 온전히 기도하며 살아갔는가. 아무리 성경을 읽고 또 교회를 열심히 다니며 신앙생활을 해도 왜 여전히 나는 신앙생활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왜 나의 성품은 여전히 그대로일까? 아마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분들께는 이런 고민들은 한 번쯤은 해보았을 고민들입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해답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더원책방 이달의 책 한 권 4월 추천 도서를 통해서 충분한 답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원책방 이달의 책 한 권 4월 추천 도서를 함께 살펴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 선정한 이달의 책 한 권은 바로 이 프랭크 루박의 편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프랑크 루박이고요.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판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책이 굉장히 얇고 또 페이지 쪽수도 약 120페이지 정도로 큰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안쪽에도 보시면 글자가 이렇게 크고 또 여백도 굉장히 넓어서 부담 없이 읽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 책은 미국에서 출생하신 프랭크 루박이라는 선교사님이 쓰신 편지들을 이 하나로 엮어서 책으로 썼기 때문에 따라서 목차는 없고요. 총 35개의 편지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개 정도의 편지들만 읽으셔도 단 2주 만에 이 책 한 권을 끝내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이 책의 겉표지만 보아도 우리는 대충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알 수 있습니다. 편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 단어에서 이미 알 수 있듯이 이것은 정보 전달용 책이 아니라 바로 수필과 같이 저자의 개인 생각과 또 저자가 느낀 경험들, 느낌들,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쓰인 책인 것을 우리는 아마 금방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 주 주보 광고글에도 적어 놓은 것처럼 이 책은 프랭크 루박의 영적 일기가 담겨 있다고 미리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따라서 이 책을 구매하시고 읽으시기 전에 가장 먼저 이 프랭크 루박이라는 선교사님의 이 성장 배경을 간단히 살펴보시면서 또 동시에 이 책에 대한 배경도 함께 알아가시는 것이 책을 읽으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은 1884년 미국에서 태어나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나이 30세에 아내와 함께 이 필리핀 선교사로 파송을 받으시면서 사역을 또한 왕성히 하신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곳에서 그는 교회와 신학교를 설립하면서 또 신학교 교수로 활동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WLC라고 부르는 세계 문맹 퇴치 선교회라는 것을 설립하시면서 문맹 퇴치 이 증진을 위해서 수많은 방법들을 고안해내며 전 세계적으로 적잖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수많은 사역 가운데서도 그의 주된 관심은 언제나 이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사는 이슬람교 신자들인 이 모로족들을 향해 있었는데요. 사실 그들은 루박 선교사님이 맨 처음으로 필리핀 사역을 시작할 때 접했던 사람들로서 당시 현대 문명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 모로족들은 약 50만 명 정도의 인구를 지니고 있었지만 이슬람교에 대한 이 강한 신앙과 이 마음 때문에 크리스천들을 전통적으로 원수로 여기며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선교사님들이 쉽게 다가갈 수 없었는데요. 그러나 루박 선교사님은 그들을 향한 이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이 소명이라 믿고 이 모로족들을 향한 헌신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건강과 이 교육의 문제로 프랭크 루박의 부인과 아들이 처음 몇 달 동안은 다른 섬에 머물렀어야 됐기 때문에 루박은 혼자 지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막 사역을 시작했을 때라 모로족 언어도 잘 몰랐었고 이 모로족의 생활 패턴들도 익혀가던 중이라서 그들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루박 선교사님의 고독과 외로움은 날마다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원동력이 되어서 루박은 하나님과 더 친밀하고도 깊은 영적인 경험을 쌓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는 이렇게 고백한 바 있습니다. 너무나도 외로웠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고는 도무지 견딜 수가 없었다. 매일매일 이 섬에 있는 한 동산에 올라가 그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어떻게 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를 마음속 깊이 고뇌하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루박 자신도 이 편지 곳곳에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생각을 고정하는 것이 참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라고 고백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기가 그에게 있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훈련의 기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책은 바로 그 훈련의 결과적으로 이 책은 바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훈련을 시작하면서 루박이 1930년에서 1932년까지 약 2년 동안 경험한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체험들을 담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박 선교사는 모로족을 전도해서 단순히 세례받게 하는 것이 주 목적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즉 다른 말로 해서 그는 이 숫자와 성장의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모로족, 그들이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경험하도록 돕는 것에 그의 주 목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은 이 고독한 그 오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매일 만나려고 했는지 그 간절한 사랑의 편지를 이 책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기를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지난 3월에 추천해드린 이 토마스 왓슨의 묵상, 그 책을 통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에 큰 중점을 두었다면, 이번 더원책방을 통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만 오직 집중하며 우리의 생각을 고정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책을 4월 추천 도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4월 더원책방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 깊이 와닿았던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이 책을 통해 여러분들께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아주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지난 한 주간 우리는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그 십자가 사랑, 그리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영광을 함께 바라보고 묵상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생각을 예수님께만 집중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러한 고민들을 매일같이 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프랭크 루박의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담은 이 영적 일기를 통해서 한 영적 거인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이 메시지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따라서 이 귀한 책을 통해 이번 4월 한 달 동안에는 24시간 하나님만 생각하며 바라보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책의 가장 마지막에 담긴 루박의 한 편지를 읽어드리면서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1932년 1월 2일에 쓰인 편지인데요. 제목은 하나님을 붙드는 법입니다. 올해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지극히 평범하거나 실망스러운 일일지라도 한탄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 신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 하나는 쓸만한 것을 생각해낼 수 없거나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공란이 자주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마다 하던 일을 멈추고 귀를 기울이라는 하나님의 신호로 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때때로 자녀에게 말을 걸고 싶기도 하고 또 때로는 침묵 속에서 자녀들과 함께 있고 싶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침묵 속에서 가만히 있기를 원하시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모두 다 똑똑하거나 부하거나 아름다울 수는 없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일부 사람들에게 주신 아름다운 꿈을 꿀 수도 없습니다. 모두 다 음악을 좋아할 수도 없습니다. 모두의 마음이 사랑으로 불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붙드는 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되면 하늘의 생각이 많은 샘물처럼 샘솟을 것입니다. 그날의 끝에는 모든 사람이 안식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의 품 안에 안식하면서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마지막 질문은 저에게 아직까지도 깊은 여운을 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 앞에 정말 스스로 어떻게 살아왔는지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책 리뷰를 마치겠고요. 간단한 광고 시간입니다. 3월 추천 도서를 읽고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을 달아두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께는 4월 추천 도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4월 더원 책방에서도 동일한 이벤트를 진행하겠는데요. 책을 읽으시고 받으신 은혜들이나 또는 개인의 간증들, 또한 개인의 그러한 경험들을 유튜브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다음 더원 5월 책방 이달의 책 한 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4월 더원 책방을 통하여서 이젠 아침마다 늘 새롭게 예수님을 만나시며 우리의 주인 되시고 또 친구 되신 우리 주님과 깊이 교제하시고 또 대화하시면서 알아가시는 모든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그럼 5월 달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